예, 지금 김포 장기동의 초당마을 아파트에 와서 대기하고 있습니다. 아, 거래되는 헤리테이지 오토바이를 싣고 이제 이천으로 갈 예정입니다. 아, 지금 서로 어, 거래 중인데요. 아, 잠시 좀 대기 중에 있습니다. 아, 여기 다섯 시부터 와서 대기하고 있네요. 예, 지금 여섯 시가 넘었습니다. 언제쯤 나오실지. 아, 이제 이걸 싣고 이천으로 가면 이제 퇴근 시간에 좀 걸릴 것 같습니다. 그래도 뭐 내려가야죠 뭐. 좀 많이 막힐 것 같네요. 예, 잠시 이제 차주가 타고 나오면 제가 바로 이어받아서 상차하겠습니다. 찍어달라고 유튜브를 하니까 차도 여기 접근하지 못하게 해주시고, 차도 여기 접근하지 못하게 여기, 여기 서 계시라고.
아, 안 들려. 에? 아,
여기 갈 수 있으니까 차들이.
어, 여보세요. 어, 아니야, 오토바이 지금 김포, 김포 이거 실러 왔어. 소리 들리지? 아, 소리 들려? 아니야, 지금 차에다 실는 거야.
그러면 그거는 이건 저분이 저분이 한번 거기 올려봐.
내가 좀 이따 전화할게. 아,
음, 민수 우영이하고 하는 게 낫지. 어, 우영이하고 해서, 어. 그리고 그거를 우영이하고도 해야 되지만은 회원들 간에 또 그, 저 뭐야, 그, 그게 또 서로 합의, 합의가 돼야 되잖아. 응, 응.
자, 이제 카메라 끄셔도 돼요.
네?
막 이거 좀 가까이 있어야 될 것 같은데.
스마트키 있어야 된다고요? 잠깐만요. 저 드릴게.
야, 이거 조금 당겨줘야 되거든. 나, 저한테 주세요. 주머니 넣어줘, 주머니.
뒤로 당길까요?
뒤로 조금만 당겨줘. 이게 도로가 약간 정자졌네. 자, 이제 됐습니다. 내려가세요, 사장님. 그냥 당기시고,
예?
그냥 끄시고, 촬영하는 거 그만하시고, 그냥 당겨만 줘요.
네.
이게 도로가 경사져가지고,
뒤로? 뒤, 뒤로 당길까요?
자, 이제 내려가세요, 사장님. 내려가세요. 그만 좀 봐주세요.
됐어요.
이제 아직 안 남았어요. 앞바퀴가 측면까지 나온 거 봐주세요, 이제.
예, 예, 다 나왔어요.
괜찮아요?
예, 예, 괜찮아요.
아유, 감사합니다. 기변 축하드립니다. 아유, 끝까지 또 촬영해 주셨네.
네.
사님, 이거 빼갔어.
<laughs> 아, 예.
사님, 기변 축하드리고, 네. 늘 안전운행 하시기 바랍니다.
네, 감사합니다.
예, 예, 잘 타야 기본이니까 사고 나지 마셔야 돼.
네. 네, 알겠습니다.
하여튼 저도 덕분에 잘 들어갈게요. 맛있는 거 사먹고.
예. 네, 알겠습니다. 들어가세요.
예, 예, 한번 시동 걸어보세요, 사님. 아, 멋지십니다. 잘 어울리네. 제 가는 모습 찍어드릴게. 뒤에서.
네, 들어가세요.
예, 조심히 들어가세요. 고맙습니다.